오늘은 비드쿤 크비슬링의 배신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비드쿤 크비슬링은 20세기 전반기에 노르웨이의 정치인으로 활동했던 인물로 그의 이름은 지금은 배신자나 치밀한 협력자를 비하하는 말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크비슬링은 나치 독일의 지원을 받아 1940년 노르웨이에서 쿠데타를 시행하고 이후 나치의 독일에게 협력했습니다. 그는 나치 독일의 지시에 따라 노르웨이의 나치 정부를 세우고 국민들을 억압하며 나치 정책을 노르웨이에 시행했습니다. 크비슬링은 전쟁 종료 후 노르웨이 정부에 체포되어 나치 협력자로 처단되었고 그의 이름은 배신자를 의미하는 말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비드쿤 크비슬링의 이러한 역사는 우리에게 역사적인 교훈을 전해줍니다. 배신과 협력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며 우리는 역사를 통해 배워야 합니다. 크비슬링의 행동은 어두운 역사적 사실이지만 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배우고 자각할 필요가 있습니다.